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매물대가 보여지는 테슬라 일봉 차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시면 테슬라 주가 화요일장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졌는데요. 제가 월요일장 그리고 저번 주에 이번 주 중에 어, 지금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요 흐름에서 위쪽 상단이 됐든 하단이 됐든 한 곳으로 강하게 움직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결국 위쪽 상단을 돌파하면서 종가 마감을 했고요. 지금 이제 중요한 건, 자, 이 위쪽에 많은 저항 라인들이 보이시죠? 이 저항 라인을 뚫고 이 상승을 해서 안착을 하는지, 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물론 이 저항 라인을 한 번에 다 뚫고 이 지금 강승 저항 라인까지 뚫고 위쪽으로 올라가면 좋겠지만 어, 이 가능성은 조금 희박해 보이고요. 자, 일단 자, 가까운 저항 라인 이백오십 불 요 라인 위쪽으로 완전히 종가 마감 기준 올라서는지, 자, 이 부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이백오십 불 위로 올라가더라도 또 그 구간에 저항 라인이 또 있습니다. 자, 이 자세한 이 수치들은 멤버십 게시판에 게시가 되어 있으니 회원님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한 번에 올라가지 못한다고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 자, 조금 크게 볼게요. 지금 현재 테슬라는 상승 추세를 타고 있는 흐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때 백일 불 저점을 찍고 난 후에 자, 중요한 두 가지 저항 라인이 있는데요. 첫 번째 라인은 자, 요 라인이었죠. 요 라인을 뚫고 올라가기 전까지 보시면 자, 요때 한 번 두들기고 두 번 두들기고 또 세 번 두들기고 자, 네 번째 두들긴 후에 이렇게 돌파가 이루어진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다음 더욱 더 중요한 이 저항 라인도 그런 식으로의 돌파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자, 현재 한 번 두들겼죠. 그리고 이후에 또 한 번 두들긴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직 두들기지 않았는데 이번에도 한 세 번, 네 번 두들겼다가 어, 다섯 번 이내 위쪽으로 돌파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러기 위해 현재 밑에 이 많은 저항 라인을, 단기적 저항 라인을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져야 앞으로 이 위쪽 강승 저항 라인을 두들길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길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테슬라 주가 현재 흐름상 아주 중요한 신호가 한 가지 있습니다. 이 신호가 발생하게 된다면 추가적인 지금 상승 흐름이 전개될 수 있는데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해당 회원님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 신호가 완전하게 확인이 된다면 앞으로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피엔에프 차트 보시면 자, 예전에 말씀드렸던 요 저항 라인까지 지금 거의 근접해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자, 이 볼륨 막대가 자, 이 라인을 뚫고 올라가게 되면 아주 큰 볼륨 상승 나올 수 있으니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여기서 막히게 되면 빠른 시일 내에 뚫지 못하면 오른쪽에 파란색 막대가 생길 것인데 그러면 조금 시간이 자, 여기 라인을 뚫기까지 더 걸릴 수 있습니다. 자, 대신에 이 라인의 수치는 점점 낮아지기 때문에 추후 분명 위로 뚫을 확률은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높아지겠죠. 자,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전환도도 현재 어, 특별한 변화 없이 계속 어, 상승 쪽에 무게가 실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기차, 특히 테슬라 관련 빅뉴스가 있습니다. 미국의 바이든 행정부는 중국과 다른 외국의 적국들로부터 배터리 부품이나 광물을 사용하는 자동차에 대해서는 칠천오백 달러의 인센티브를 받을 수 없도록 규정을 단계적으로 시행할 것을 논의했었는데, 자동차 제조업체들에게 해외 적대국의 특정 물질이 포함된 전기차에 대한 소비자 세금 공제를 제한할 새로운 규정으로부터 임시 면제를 부여하는 것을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한시적인 유예 조치는 전기차 제조업들, 특히 테슬라에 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 하고요. 그 이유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에 엘에프피 기반 모델에 대한 전기차 세액 공제가 반으로 줄어든 삼천칠백오십 달러로 감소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었는데, 임시 면제가 되면 테슬라의 엘에프피 기반 모델도 포함이 돼 모든 차량의 세액 공제 칠천오백 달러의 혜택을 전부 받을 수 있어 판매량 증가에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년 초반부터 테슬라의 좋은 소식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네요. Gary Black은 연준이 이천이십사 년 초부터 금리 인하를 시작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목요일에 발표되는 시월 피씨이는 대부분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하락하고 있다 말하며 지디피 성장률이 일 퍼센트로 떨어지자마자 연준이 금리 인하를 시작할 것이라 예상하고 이는 빠르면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에 일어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경기 침체를 견딜 수 있는 강력한 대차대조표를 갖춘 장기 성장주가 유리하다며 대표적으로 테슬라를 언급하기도 하였네요. 앞으로 파월은 계속해서 금리 인하에 대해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고 빙빙 둘러 이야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금리 인하의 뉘앙스를 풍기며 이야기를 하겠죠. 내년 금리 인하의 시기에 대해 벌써부터 많은 관심들이 쏠리고 있습니다. 오늘 지디피 발표를 시작으로 내일은 시장에 막대한 영향을 줄 수 있는 피씨이와 주요 고용지표가 발표됩니다. 관련해서 멤버십 게시판을 통해 발표 결과와 상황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일시적인 눌림은 있겠지만 전체 틀의 업사이클 흐름의 윤곽은 더욱 뚜렷해질 것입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